안녕하십니까. 지금 이제 살펴볼 제품은 KSC P226R R 버전 full metal 제품입니다. 마루이도 P26 버전이 있죠. E2 버전이 있고 그냥 P26 그 버전이 있는데요. 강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항상 아쉬워하셨거든요. 그래서 KSC에서 P26R 버전으로 해서 이렇게 full metal 제품을 내놨습니다. 물론 이제 KSC 제품 특성상 아웃 배럴, 즉 총열 부분은 메탈이 아닙니다. 예, 강화 플라스틱입니다. 순정도. 예, 그 부분은 참조하시고요. 싱글과 더블 액션을 지원하고 real live decocking 그 기능이 있고요. 6mm 비비탄을 사용합니다. 자, 뚜껑 열어보면 매뉴얼 있고요. 언제나 그랬듯이 KSC답게 예, 매뉴얼이 있고요. 매뉴얼은 전부 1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림이 있으니까 보시면 되겠고요. 총 제품을 열어보시면 칼라 파트가 한눈에 띄실 거고요. 아래쪽에 좀 신기한 부속이 눈에 띄실 겁니다. 설명을 좀 차근차근 드려볼까요? 우선 첫 번째 박스의 모양이 좀 독특하네요. 보통 이렇게 총구가 왼쪽으로 가 있고 그 그립이 오른쪽에 가 있는데, 예, 일단 full metal입니다. Front sight, rear sight 뭐 다 full metal이고요. 슬라이드, 하부 프레임 전부 메탈입니다. 메탈이고 총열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순정도 메탈이 아닙니다. 예, 순정은 검정색상이겠죠. 그래도 이제 뭐 별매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건 알아서 구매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는 전체가 주황색 플라스틱 칼라 파트 상태입니다. 예, 플라스틱 칼라 파트 상태. 예. 각인은요 명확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 serial number, 그 다음에 시그자워 P26 스테인레스, 뭐 스테인레스 아니고요. 모델명이 그런 거죠. 예, 어쨌든 메탈 맞고요. 오른쪽엔 각인이 따로 특별하게 없네요. 요거는 이제 원산지 표시니까 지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립에 각인 아주 명확하게 재현되어 있습니다. 예, 이쪽도 오른 왼쪽도 명확하게 재현되어 있고요. 사실 마루이 거에다가 메탈 세트 장착하면 이 가격 넘거든요. 예, 가격 대비했을 때 상당히 저렴하다고 볼 수 있고요. 메탈까지 장착되어 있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예, 무게감이 메탈이 장착되다 보니까 상당히 무겁습니다. 예, 탄창이 안 들어가도 무겁고요. 탄창 들어가면 예, 무게 굉장히 뛰어납니다. 무게감이. 요 아래쪽에 있는 것은 국내 법규 때문에 안전장치입니다. 이제 전에 마루이 거에서는 요쪽에 슬라이드 분해 멈치 쪽에 뒀었는데요. 안전장치가 없으면 통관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안전장치를 이렇게 장착을 한 거고요. 안전장치는 아래쪽에서 밀어 올리면 이제 격발 상태가 되는 거고, 이렇게 밀면 안전 상태가 돼서 방아쇠가 더 이상 가지 않는 겁니다. 예, 요 장치는 무드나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거는 가능하고요. 요거 무드나사, 육각나사 요거 조그만 거 가지고 풀으셔 가지고 빼내시면 제거되고요. 탄창 멈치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live decocking 아까 지원한다 그랬는데 보시면 해머가 제껴져 있는 상태에서 예, 내리면 예, 이렇게 decocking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해머 쪽 보시면 firing pin 예, 비스무리하게 재현되어 있습니다. 잘 재현되어 있고, KSC 거처럼 이렇게 KSC 전통적인 특징 중에 하나인 이렇게 이제 그 해머가 실총처럼 이렇게 움직이긴 하는데 앞쪽으로 약간 조금 덜 붙는 듯한 느낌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토퍼 부분 이렇게 잘 걸리고요. 탄창 25발짜리 탄창이고요. 가스 위에서 아래로 주입하고요. 예, 탄창 BB lip metal입니다. 좋네요. 그 다음에 슬라이드 분해하는 방법은 탄창을 빼시고 레바를 내리시면 되는데 그냥 내리시면 안 됩니다. 이게 안 돌아가죠? 보시다시피 이 앞쪽에 보면 반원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반원 부분을 미셔가지고 이 상태에서 오른손을 잡으시고 돌려주시면 이 반원만큼 공간이 생기면서 레바가 돌아가죠. 그 상태에서 아이고 아이고 다시 돌아갔네. 돌려주시고 빼시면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하부 프레임부터 살펴볼까요? 하부 프레임 마루이고 완전히 다르죠? 네, 튼실합니다. 그립도 마루이께 약간 얇은 듯한데 얘는 이제 두툼한, 예, 그래서 그립감 좋고요. 하부도 보시다시피 이제 메탈입니다. 다 메탈 프레임이고요. 이게 별도로 이제 돈이 안 들어가죠. 전부 메탈로 돼 있으니까. 저기 그 아웃 배럴만 빼고요. 실린더 자체의 모양은 틀립니다. 예, 실린더 블록도 모양이 틀리고요. 예, KSC의 독특한 예, 그 로딩 노즐 구조고요. 자, 아이고 피스톤이 안 보이네요. 보여드리려고 했더니 그 보시면 실린더 블록 자체가요, 그 마루이하고 다릅니다. 요 육각나사 하나로 딱 고정되게 돼 있고요. 상당히 튼튼해 보입니다. 대충 봐도. 예. 그리고 스프링 가이드도 상당히 리얼 타입이네요. 예, 리얼 타입이고 <clears throat> 요 부분 그 하부 프레임 요 홈엔 좌측과 우측의 요 홈에는 당연히 마루이 건 오일 뿌려주셔야 되겠고, 마루이 건 오일 외에는 사용하지 마시고요. 요 홈과 요 홈을 맞추셔서 끼우신 상태에서 밀어 넣으시고 다시 레버는 돌려서 위로 올리고 원위치 이렇게 하시면 이게 이제 다시 결합이 끝나는 거겠습니다. 하부는 parkerizing 색상이고 상부는 약간 그 검정색이 많이 들어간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parkerizing 색상이라고. 근데 리얼 가면 이렇게 딱 보시면 이게 지금 광택이 표현될까 모르겠는데 광택이 아니라 색상이 색상 아주 좋습니다. 네, 특히 이제 front sight와 rear sight의 색상 질감이 잘 표현됐다고 보고요. Front sight와 rear sight에는 흰 도트점이 찍혀 있어서 조준을 빠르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고요. Lanyard 고리 자체는 없는데 lanyard 고리를 끼울 수 있는, 링을 끼울 수 있는 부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끼울 수 있겠고요. 특히 이제 Navy SEAL 같은 거 재현하시거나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P26을 상당히 좋아하시는데요. 이 풀 메탈이기 때문에 <laughs> 땡기실만 할 겁니다. 정말. 예, 정말 잘 나왔습니다. 제품 좋고요. 그림 나사, 일자 나사로 되어 있고요. 훌륭하네요. 마루이 좀 26 같은 경우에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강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전체가 풀 메탈이니까 상당히 좋습니다. Hop-up은 KSC답게 안에 레바 들어있고요. 레바 사용해서 끼우신 다음에 위로 올리시면 hop-up이 많이 먹는 거고요. 이렇게 올리시면 아래로 내리면 적게 먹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한 단계 올리고 쏴보시고 한 단계 내리고 쏴보시고 이렇게 해서 맞추시면 되겠고요. 샘플탄 들어있고요. 탄은 마찬가지로 다른 거에서 다 설명드렸듯이 마루이 그 퍼펙트탄 쓰시면 가장 최적이실 거고요. 가스는 지금 얘네 그 제조사 스펙상에는 뭐 가스를 어떤 가스 써라 이렇게 써있진 않지만 당연히 마루이 가스에다 섞어 쓰시는 게 가장 좋겠고요. 예. 아웃바렐 같은 경우에 저렴한 가격에 지금 별도 판매하고 있으니까 그거는 잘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얘네도 지금 기본은 134A, 예, HFC 134A면 그 일반 마루이 가스를 쓰시면 되겠고요. 기화력이 떨어질 때는 그린가스를 섞어 써주시거나 아주 추운 겨울에는 그린가스만 써주셔야 되겠죠. 예. 박스는 뭐 그냥 하얀색은 아닙니다. 다행히 거무죽죽한 색상이라 조금 낫네요. 외부 박스는 참 좀 아쉽네요. 가능한 한 좀 이렇게 총 그림이라도 났으면 좋겠는데 저같이 판매하는 사람이 아닌 이상은, 예, 그림 자체를 보기가, 예, 그림 자체가 없어서 좀 힘들겠네요. 한쪽에만 있고. 예, 이상으로 그 KSC P26 그 R 버전 풀 메탈 가스건에 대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희 스와트 모형에 들어오셔서 게시판에 글을 남겨주시거나 전화 문의 주시면 친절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